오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이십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향하여 미디안을 치라라고 명령하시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미디안을 치라고 하는 이유, 바로 미디안이 모압과 더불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하여 그들을 무너뜨렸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주는 경우는, 사람은 그가 어떤 역할을 하든지 간에 그 역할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판단을 받는 날이 다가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좋은 역할을 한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생명의 축복으로, 나쁜 역할을 감당한 사람에게는 그에게는 오늘 이 성경 속에서 나타내주는 것처럼 심판으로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목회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 교회 안에서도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을 이간시키고 사람의 마음속에 악한 것을 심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인생의 말로가 너무나 비참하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런 길을 걷는 사람은 결국 하나님을 상실해버리는 그러한 모습도 드러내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 좋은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 낮은 자를 높여주고 고통받는 자를 감싸주며 영혼에 대한 사랑을 안고 희생 가운데에서 항상 그들에게 믿음의 힘을 덧입혀주는 사람, 그 인생 말로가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저의 목회 여정 가운데 늦깎이 신앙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보훈병원에서 암으로 투병하는데 그분은 다른 동료 말기 환자들을 돌보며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면서 이것이 바로 믿음의 길이라는 것으로 그들을 싸매주며 그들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남겨진 후손들에게는 날마다 부족함을 드러내면서 용서를 구하고 그리스도의 전달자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면서 생을 걸어갈 마지막 그의 영혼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이 땅의 삶을 정리하고 에녹같이 길을 떠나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구나. 신앙의 길을 걷는다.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야. 신앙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한 신앙인의 운명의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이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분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습니까? 질문하시면서 생의 아름다운 결말을 맞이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그 선상의 삶을 누리기를 원한다. 모든 이들에게 좋은 역할, 즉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모든 허물을 덮어주고 그들에게 믿음의 힘을 소유할 수 있도록 위로해주고 싸매주고 그러한 모습 가운데 인생을 살아가라는 의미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기억하십시오. 신앙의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신앙 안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함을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왜 그렇게 모든 이들에게 존경을 받습니까? 바로 후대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이어주는 좋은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그 인생이 별처럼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다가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좋은 편, 좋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인이면 다 신앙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내 주셨던 모습을 이 땅에 재현하면서 모든 영혼들을 구원에 이르도록 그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에게 바로 아름다운 생애의 결말이 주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봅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좋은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사마리아 사람처럼 교훈을 남길 수 있는 생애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되도록 주님께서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나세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